아직 어둠이 채 가시지 않은 도쿄 신주쿠의 새벽 4시. 고층 빌딩 사이로 쌀쌀한 새벽 공기를 가르며 안녕하세요라는 인사말이 울려 퍼진다. 도시가 깨어나기도 전 이미 불이 환하게 켜진 한 빌딩의 창문에서는 한국어 학습에 열중하는 일본 직장인들의 모습이 보인다. 잠들어 있는 도시의 새벽을 깨우는 건 우리의 열정입니다. 매일 새벽 도쿄의 대표적인 비즈니스 중심가인 신주쿠역 인근의 한 빌딩 앞, 아직 지하철도 운행을 시작하지 않은 이 시간, 한국어 교재와 노트북을 든 직장인들이 하나 둘 모여들기 시작한다. 이들의 표정에서는 피곤함보다는 설렘이 더 크게 묻어난다. 새벽 4시 30분 한국어 집중반이 열리는 이곳에는 매일 수십 명의 직장인들이 모인다. 대부분 출근 전 2시간을 쪼개 한국어 공부에 매진하는 이들이다. 졸린 눈을 비비며 출근하는 다른 직장인들 사이로 이들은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빠른 발걸음으로 학원으로 향한다. 그 중심에는 IT 회사 개발팀장인 사토 켄지 씨가 있다. 3년 전 회사의 한국 진출 프로젝트를 앞두고 시작한 그의 새벽 공부는 이제 인생의 큰 전환점이 되었다. 처음에는 단순히 업무를 위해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매일 새벽 이렇게 모여 함께 공부하면서 한국어는 제 삶의 새로운 의미가 되었죠. 사토 씨는 3년간 단 하루도 빠지지 않고 새벽 수업에 참석했다. 그 결과 현재는 한국지사와의 핵심 업무를 담당하는 팀장으로 승진했다. 더불어 한국의 IT 기업들과 직접 소통하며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를 창출하는 역할도 맡게 되었다. 한국어로 직접 소통하면서 업무 효율이 놀랍게 향상되었어요. 문화적 이해도 깊어져 이제는 단순한 비즈니스 파트너 이상의 관계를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매일 새벽 도쿄의 한 구석에서 타오르는 이들의 열정은 단순한 언어 학습을 넘어 양국 간 새로운 비즈니스 문화를 만들어가는 원동력이 되고 있다. 어둠이 채 가시지 않은 새벽, 이들의 안녕하세요는 오늘도 도쿄의 새로운 아침을 깨운다. 같은 시간 같은 교실에서 만난 또 다른 열정의 주인공이 있다. 대형 편의점 체인 본사의 MD였던 야마모토 미카 씨는 K-뷰티의 매력에 빠져 한국어 공부를 시작했다. 처음에는 좋아하는 한국 화장품 브랜드의 제품 설명을 원어로 읽고 싶은 단순한 호기심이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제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죠. 야마모토 씨는 현재 자신이 일하는 편의점 체인의 K-뷰티 상품 담당 매니저로 성장했다. 한국 화장품 브랜드들과 직접 소통하며 일본 소비자들에게 최적화된 제품 기획까지 참여하고 있다. 이처럼 도쿄의 새벽을 깨우는 한국어 열풍의 배경에는 한류 콘텐츠의 폭발적인 성장이 있다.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K-팝과 K-드라마의 영향력은 물론 최근에는 K-뷰티, K-푸드 등으로 그 영역이 확대되고 있다.
특히 코로나19 이후 한일 양국의 경제 협력이 더욱 긴밀해지면서 실무적인 한국어 수요도 급증하고 있다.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만 켜도 한국 콘텐츠가 넘쳐나요. 이제는 한국어를 모르면 트렌드에 뒤처지는 느낌이에요. SNS 속 한국 문화와의 일상적 접촉이 늘어나면서 자연스럽게 한국어 학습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아졌다. 이런 흐름 속에서 인생의 극적인 변화를 맞이한 사례들도 늘고 있다. 30년간 증권사에서 근무하다 퇴직한 모리 타케시 씨는 현재 새벽 한국어 강사로 제2의 인생을 살고 있다. 회사 생활을 하면서 취미로 배운 한국어가 이제는 제 새로운 직업이 되었습니다. 저처럼 열정을 가진 직장인들을 가르치는 일은 제게 더 없는 보람입니다. 젊은 세대의 도전도 눈에 띈다. 보험회사에 다니던 스즈키 아야 씨는 한국어로 진행하는 뷰티 콘텐츠로 SNS 스타가 되었다. 현재 50만 명의 팔로워를 보유한 그녀는 회사를 그만두고 전업 크리에이터의 길을 걷고 있다. 더욱 특별한 사연도 있다. 무역회사에 근무하는 타나카 유지 씨는 새벽 한국어 수업에서 만난 한국인 강사와 올해 결혼에 골인했다. 한국어를 배우러 왔다가 인생의 반쪽을 만났네요. 아내와 서로의 언어를 배우면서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새벽 5시 교실 안에는 특별한 열기가 가득하다. 피곤한 기색도 잠시, 학습자들의 눈빛은 초롱초롱하다. 한 명이 졸음에 빠질 때면 옆자리의 동료가 따뜻한 커피를 건네고 어려운 문법을 함께 풀어가며 서로를 독려한다. 우리는 새벽 전사들이라고 불러요. 이 시간을 함께하는 동료들과는 특별한 유대감이 생기더라고요. 광고회사에 다니는 코바야시 료 씨의 말이다. 그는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는 것이 힘들 때면 같은 시간 함께 공부하는 동료들을 생각하며 힘을 낸다고 한다. 혼자였다면 절대 불가능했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서로의 버팀목이 되어주고 있죠. 한국인 강사들의 헌신적인 모습도 이들의 학습 의지를 북돋는다. 학생들의 열정에 감동받아 저도 더 열심히 준비하게 됩니다. 수업 전날에는 항상 개인별 학습 진도를 체크하고 맞춤형 교재도 준비하죠. 이제는 단순한 교사와 학생을 넘어 서로의 꿈을 응원하는 동반자가 된 것 같아요. 이러한 새벽 한국어 열풍은 일본의 직장 문화까지 변화시키고 있다. 최근 도쿄에 본사를 둔 IT 기업 테크비전은 한국어 능력을 승진 가점 요소로 채택했다. 또한 새벽 어학원 수강료의 50%를 지원하는 제도도 도입했다. 글로벌 시장에서 한국 기업들과의 협력은 필수입니다. 직원들의 한국어 학습을 적극 지원하는 것은 회사의 미래를 위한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테크비전 CEO의 설명이다. 대형 전자회사 후지전기는 한 걸음 더 나아가 사내 한국어 학습 동아리의 공식 활동비를 지원하기 시작했다. 매주 금요일 저녁에는 한국인 직원들과 함께하는 한국어 멘토링 데이도 운영하고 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도쿄 시부야의 한 스타트업 기업이 도입한 새벽 공부 휴가 제도다. 매주 2회까지 새벽 어학원 수강을 위해 오전 10시 출근을 허용하는 방식이다. 직원들의 자기개발 의지를 존중하는 것이 곧 회사의 경쟁력이 됩니다. 특히 한국어 학습은 회사의 아시아 시장 진출에도 큰 도움이 되고 있죠. 이처럼 개인의 열정으로 시작된 새벽 한국어 학습은 이제 기업 문화의 혁신으로 이어지고 있다. 한일 양국의 경제 협력이 확대되면서 이러한 변화는 더욱 가속화될 전망이다. 매일 새벽 도쿄의 한 구석에서 타오르는 이들의 열정은 단순한 언어 학습을 넘어 한일 관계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고 있다. 언어는 단순한 의사소통 도구가 아닙니다. 그 나라의 문화와 사람들의 마음을 이해하는 창이죠. 도쿄대학 아시아문화연구소의 타니구치 교수는 이번 현상의 의미를 이렇게 설명한다. 정치적 관계와 별개로 민간 차원에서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이 계속되고 있다는 점은 매우 고무적입니다. 특히 비즈니스 현장에서 활동하는 젊은 세대들이 주도하고 있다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깊죠. 실제로 한국어를 통해 맺어진 비즈니스 관계는 단순한 거래를 넘어 문화적 이해와 존중으로 이어지고 있다. 새벽반에서 만난 한 무역회사 직원은 말한다. 처음에는 단순히 업무를 위해 배우기 시작했지만 이제는 한국의 문화와 사람들의 정서까지 이해하게 되었어요. 비즈니스 미팅에서도 더 깊이 있는 대화가 가능해졌죠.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이러한 변화가 양국 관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것이다. 정치적 긴장 관계와 별개로 민간 차원의 교류는 오히려 더욱 깊어지고 있다. 우리가 배우는 것은 단순히 한국어가 아닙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방법을 배우고 있는 거죠. 새벽 5시 도쿄의 한 교실에서 들려온 한 수강생의 말이다. 매일 새벽 이들이 켜는 작은 불빛들은 어둠을 밝히고 새로운 아침을 준비한다. 그들의 열정은 이제 양국의 밝은 미래를 비추는 등대가 되어가고 있다. 도쿄의 새벽을 깨우는 안녕하세요라는 인사말은 어쩌면 한일 관계의 새로운 장을 여는 신호탄인지도 모른다. 문화와 언어를 통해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새로운 세대들, 그들이 만들어갈 미래는 분명 더욱 밝을 것이다. 해가 뜨기 전 가장 어두운 시간, 도쿄의 한 곳에서 타오르는 이들의 열정은 오늘도 계속된다. 그들이 켜는 작은 불빛들이 모여 양국의 새로운 미래를 밝히는 등불이 될 것이다.